그냥 나, 나 무서워하는 거 보고 싶은 뿐이지. 같이 무서워야지. 나 혼자 무서우면 안 돼. 아, detention이야? 아. 아. 줄거리 기억해. 어, 어디 갔어? 빨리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줘 이제. 아, 씨, 나 너무 무서워. 나 좀 이따 집에 혼자 가야 되는데. 아, 아, 진짜 저 소리가 날 미치게 해, 진짜. 아, 정신병 걸릴 것 같아. 여러분, 나 정신병 걸리면 어떻게 해요? 그런 가능성이 없지 않아. 정말 나 이거 해야겠어? 체육관 가라고? 그래, 그런, 그런 거 좀 알려줘. 그런 것 좀. 고마워요. 그런 내비게이션 좋아요. 아, 진짜 고마워요. 진짜 고마워. 아, 어, 아, 얘 눈 뜰 것 같아서 무서워. 눈 뜨면 진짜, 진짜 나 이거 게임 끈다. 나 혹시라도 얘 눈 뜨면 나 게임 끌 거예요. 나 진짜 이거 트라우마야. 나 얘가 진짜 혹시라도 눈 뜨면은 나 진짜 게임 끌 거예요, 이거. 나, 지, 나 진짜 이거 트라우마 걸릴 것 같아. 쟤 만약에 눈 뜨면은. 나 눈 뜨고 있어요. 나 내가, 내가 이런 표정을 지으면은 눈이 안 뜬 걸로 보이긴 해, 근데. 아, 내 눈 말고? 아니, 왜 님들도 같이 무서워야지. 왜 나만 무서워하래? 님들 그냥 나 무서워하는 거 보고 싶을 뿐이지, 그냥. 그냥 나, 나 무서워하는 거 보고 싶을 뿐이지. 같이 무서워야지. 나 혼자 무서우면 안 돼. 꼬우면 나가, 꼬우면 나가. 다 내보내고 나 방종하게. 아니야, 절대 포기해. 절대 포기해도 돼. 답은 포기다. 제발 포기해. 잠겨있다. 아, 왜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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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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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까지, 어디까지 도망가, 어디까지 도망가! 아! 나는 지금 소름인 게 뭔지 알아요? 아직 귀신들이 다 나, 나오지 않았다는 거야. 더 어떤 귀신들이 날 빡치게 할까 대체? 아! 아! 나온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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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, 아, 나 이거 진짜 나, 나 이거 아오니에서 옛날에 해봤단 말이야. 이거 다 하고 나면은 뒤에서 이제 나온단 말이야.
도레미 레미레 시시 라솔미레.
보니까. 아! 이거 봐. 나 알고 있었다고. 아, 아! 아, 나!
마지막 빵! 뭐해?
아, 잠깐만.
뭐해?
공포 게임 하고 있어요.
아, 공포 게임. 뭐야 이거?
아, 깜짝이야. 아야. 근데 불 켜자 진짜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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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 심, 이러다 심장마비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나 불 좀 켤게. 아니, 심장마비는 의외로 쉽게 와. 심장마비를 얕보지 마.
항상 내 가정 문제로 걱정을 많이 했단다. 하지만 널 보고 있자면 내 걱정은 그냥 기우일지도 모르겠구나. 넌 재미있는 아이란다. 그리고 스스로처럼.
여러분, 나 그래도 약속 지켰다. 나 진짜, 나, 내가 진짜 얼마나 무서워했는지 알죠? 나 진짜 약속 지켰다. 야, 그럼 bad, bad ending 한번 보러 갈까? 배드 엔딩 금방 보고 올까? 아, 근데 배드 엔딩 보면은 똥 싸다가 끊긴 느낌 날 것 같은데? 지금 이 행복한 마음이 사라질 것 같은데 어떡하죠? 아씨. 아, 뭐가 이렇게 찝찝해. 누가 잘못한 거야, 그래서? 아, 누가 잘못한 거야? 아, 왜 이렇게 찝찝해? 아씨.